네, 이제 오늘은 이제 후판 가격과 관련해서 과거 조선업 빅사이클 때는 이제 어떤 시나리오로 흘러갔는지를 살펴보고, 이제 현재는 과거와 다른 이유가 무엇인지 이제 그 점에 대해서 한번 생각을 해보겠습니다. 물론 이제 그때 당시 매크로랑 업황 그리고 이제 뭐 여러 가지 규제들이 다 달라졌기 때문에 이제 과거에는 그랬으니까 앞으로도 이럴 거다 이런 이제 단순 비교는 힘들지만, 그래도 이제 당시 상황을 통해서 이제 비슷한 점은 무엇이 있는지 그리고 이제 달라질 점은 이제 무엇인지를 생각해 보시죠. 일반적으로 이제 조선사와 철강사의 조선 후판 가격 협상은 이제 상반기와 하반기 총 두 차례에 걸쳐 이제 진행한다고 알고 계실 텐데요. 이제 잠깐 이 후판이라는 거는 이 선박의 갑판과 이제 외벽에 주로 사용되는 이 두께 6mm 이상의 강판인데, 이제 선종마다 다르지만 대개 이제 선박 건조 비용의 한 1, 20% 정도를 차지하기 때문에 이제 조선업계 수익성과 직결이 됩니다. 실제로 이제 산업연구원에 따르면 이제 후판 가격이 톤당 10,000원만 올라도 이 초대형 유조선 같은 경우에는 3억 6천만 원, 그리고 이제 초대형 컨테이너선은 약 5억 원의 원가 상승으로 이어진다고 합니다. 그럼 이제 후판 가격을 결정짓는 요인은 무엇일까요? 바로 이제 당연히 보시는 것처럼 이 원재료가 되는 철광석과 관련이 있습니다. 이 차트를 보시면 이제 지난 2021년에 이제 비정상적으로 치솟은 이 철광석 가격 때문에 이제 후판 가격도 엄청나게 오르면서 이제 조선사들은 대규모 충당금을 쌓았고, 이제 결국에 영업이익이 마이너스로 이어졌는데, 이제 안 그래도 지난 몇 년간 적자라서 힘들었는데 이제 더 어려워진 것입니다. 그럼 이제 현재와 같은 상황이 과거에는 없었을까요? 지난 2000년대 중반, 그러니까 초중반에도 이제 이런 비슷한 상황이 있었는데, 이제 앞서 언급했듯이 그때와 이제 지금의 환경 조건이 똑같다고 말할 수가 없기 때문에 이제 무조건 단순 비교는 어렵지만, 이제 2005년 중반 당시에도 이 후판 가격과 관련해서 이제 이런 얘기들이 많았습니다. 특히 이제 이 기사의 내용을 보게 되면 이제 선박 건조용 후판 가격도 지난해 초부터 이제 올 초까지 30% 이상 인상이 돼서 조선업계 원가 부담을 가중시키고 있다, 이제 이렇게 나오는데요. 그럼 이제 이 이후에 조선사들과 철강사들은 이 문제를 놓고 어떻게 했을까요? 이제 얼마 후에 조선사와 철강사는 이제 상생의 시대를 열겠다고 선언하면서 이런 말을 하는데, 이제 이 역시도 이제 기사의 내용을 보게 되면 이 조선업계와 철강업계의 지속적인 발전과 이제 안정적인 조업을 뒷받침할 수 있도록 적극적으로 이제 협력하기로 이제 결정을 합니다. 그래서 이제 몇 달 뒤에 이 기사를 또 보시면 이제 동국제강을 시작으로 철강사들은 이제 후판 가격을 인하하기 시작하는데, 이제 그 결과 후판 가격 인하 때문에 이제 현대중공업, 그 다음에 이제 삼성중공업, 대우조선해양, 그러니까 이런 이제 국내 조선업체들이 실적이 이제 긍정적으로 작용을 하게 됩니다. 이제 왜냐하면 이제 잘 아시는 것처럼 일반적으로 조선업체들은 이제 후판 가격 상승에 대비해서 이제 공사 손실 충당금이라는 걸 이제 설정하죠. 근데 이제 후판 가격이 하락하면 이제 과하게 잡아놓은 이런 충당금이 환입이 되면서 이제 재무제표가 개선되는 효과를 기대할 수 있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이제 그 이후 실제로 이제 이 건조 기간이 짧은 선박을 주력으로 하는 현대미포조선 같은 경우에는 이제 가장 강세를 보이기 시작했고요. 그리고 이제 뒤이어서 이 빅3도 수주 대박 행진을 벌이면서 이제 상승장을 주도하기 시작합니다. 보시는 거는 그 현대미포조선의 주가인데요. 이 당시 이제 2005년 이후에 현대미포조선 주가도 주가지만 이제 당시 영업이익률이 15%가 넘었었는데, 그럼 이제 이 당시 미포조선은 왜 이렇게 엄청난 이익률이 나왔던 걸까요? 아시는 분들도 계시겠지만은 최근 이제 다시금 얘기가 나오고 있는 PC선, 그러니까 화학 제품을 실어 나르는 이 PC선만 주구장창 만들었기 때문입니다. 특히 이제 이 기사에 보면 이제 김밥의 얘기가 나오는데, 당시 미포조선 같은 경우에는 이제 떡볶이도 만들고 튀김도 만들고 이제 김밥도 만들기에는 도크가 너무 좁기 때문에 이제 우리는 김밥만 만들겠다는 전략을 펼쳤다고 하죠. 그러니까 선종을 단일화하는 것입니다. 동일 선종, 이제 반복 건조를 한 것이죠. 그래서 이제 당시 미포조선은 이 PC선만 계속해서 주구장창 찍어냈기 때문에 당시 주가도 그렇고 이제 영업이익률이 말도 안 됐던 것이죠. 아무튼 이제 이런 상황이 지속되면서 2006년에는 이 철강 섹터랑 조선 섹터는 이제 소위 말해서 이제 대장주가 되기 시작합니다. 그리고 이제 계속해서 신고가도 경신을 하는데요. 그래서 이제 여기까지가 당시 업황이나 이제 국제정세 같은 걸 제외하고 이제 후판 가격에 대한 시나리오만 따로 뜯어서 본 건데, 그럼 이제 오늘날은 어떨까요? 이제 앞으로도 이와 같은 시나리오로 이제 전개가 될까요? 이 보시는 거는 그 철광석 가격인데요. 현재 우리가 이제 이해하고 있기로 이 철광석 가격이 상승을 하면 이제 후판 가격도 상승을 합니다. 그리고 이제 후판 가격이 상승하면 이제 신조선가도 이제 상승을 하겠죠. 그러니까 배값이 더 오르기 전에 이제 미리 발주를 하려는 움직임들이 나타나기 때문입니다. 이제 그러다 보니까는 배값을 높게 받다 보니까는 시차를 두고 이제 조선사들의 주가도 오르는 모습을 볼 수 있는데요. 이제 이거는 간단히 입증이 가능한 게 이제 철광석이랑 미포조선의 가격 움직임을 이제 차트화 시켜놓은 이제 이미지입니다. 여기 이제 파란색이 철광석이고요. 그리고 여기 이제 보라색이 미포조선인데요. 거의 이제 비슷하게 움직이는 걸 이제 보실 수 있죠. 그리고 이제 우리가 여기서 또 알 수 있는 거는 2013년 이후 보면 이제 철광석 가격이 이렇게 하락하면서 조선사 주가도 이제 하락을 하는데, 이제 여러 가지 이유가 있겠지만 가장 큰 이유는 철광석 가격이 하락하면 배 가격이 싸지기 때문에 선주들은 급하게 발주를 하지 않아도 되기 때문입니다. 그럼 이제 현재 철광석 가격이 이런 식으로 이제 하락하는 이런 상황에서 앞으로 이제 조선사들의 주가도 이제 더 하락을 할까요? 이제 이 부분이 이제 과거와 현재가 다른 점이라고 생각을 하는데, 현재 이제 각종 리포트들을 보면 이제 2025년까지 대부분의 조선사들의 도크는 이제 꽉 차 있는 상태입니다. 그리고 이제 규제의 강도에 따라서 달라질 여지가 있지만 분명한 건 내년부터는 EEXI 그리고 이제 CII 규제로 인한 선박 교체 수요가 분명하게 발생한다는 것이죠.
따라서 이제 만약에 중국 그리고 이제 전 세계 경제가 이제 지금 언론에서 나오는 것처럼 한동안 회복되지 못하면서 철광석 가격이 상승하지 않는 상태에서 만약에 이제 신조선가도 떨어지지 않는다면 어떻게 될까요? 그러니까 배를 만드는데 필요한 재료 가격은 이런 식으로 하락을 하는데 이제 배 가격은 이제 규제 때문에 올라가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그렇게 되면 이르면 이제 일부 조선사들은 이제 내년부터 꽤나 의미 있는 실적 개선세를 좀 보이지 않을까 싶은데요. 그래서 이제 앞으로는 이 부분을 좀 눈여겨보시면 되지 않을까 싶습니다. 그래서 이제 오늘은 그 과거 후판 가격의 이슈랑 그 다음에 오늘날 후판 가격의 이슈의 차이점에 대해서 좀 간단히 알아봤는데요. 오늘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부탁드립니다.